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날씨가 추워요. 계속 따뜻했다가 날씨가 추우니까 더 추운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조금 제가 늦었어요. 오늘 일 순위 청약 들어가는 날이거든요. 그 지제역, 그 지제역하고는 좀 거리가 있기는 하는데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라고 해서 푸르지오가 요번에 어, 아파트를 분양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괜찮아서 잠시 동영상 좀 올려드리려고요. 그리고 분양가, 조감도 이런 부분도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어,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아파트 분양을 하나를 해요. 이제 푸르지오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는 거고요. 이름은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이름이 정말 길어요. 그거는 이제 웬만한 거는 다 갖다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특별 공급이 끝났고요. 오늘 이제 일 순위 청약, 음, 우리 해당 지역 일 순위 청약이 들어가는 날, 그리고 내일은 기타 지역 일 순위, 그 다음 날은 이제 이 순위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순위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삼월 삼일 날은 이제 당첨자가 발표가 될 거예요. 위치가 제가 평택 사람이니까 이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잘 알거든요. 그래서 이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괜찮아요. 일본 도로변에 있는 거고 국도변에 있는 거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그 부분들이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아파트가 들어가면 개발이 다 끝나고 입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홈페이지를, 지금 홈페이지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홈페이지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링크를 걸어드려서 밑에 하단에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 지제역이 위치가 어디인지 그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라는 곳인 거고요. 여기서 삼성까지 거리는 그닥 멀지는 않아요. 그냥 대, 대략적으로 봤을 때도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제역까지도 거리는 뭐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이제 그 부분보다는 여기가 지금 주변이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개발이 되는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 세교 도시 개발 같은 경우가 웬만치 윤곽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학교도 들어오고 아파트들도 현대 힐스테이트가 다 들어와 있고, 그리고 이제 점포주택이나 이런 부분들, 다가구 부분들 지금 이제 준공이 나고 있고, 그리고 산업단지이기는 해도, 어, 이 부분들은 기존에 있었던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요번에 들어오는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거든요. 이 밑에가 이제 소사벌지구인 거고, 소사벌지구는 다 개발이 됐죠. 이거를 위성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개발이 다 돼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웬만치는 개발이 다 됐고, 여기가 이제 좀 비어 있었던 부분이 이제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가 들어오는 거고, 여기가 수변 라인이에요. 수변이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개발이 들어가면 이 수변을 다 view를 갖다가 품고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교지구 자체가 지금 개발이 웬만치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힐스테이트가 지금 들어가 있으면서 개발이 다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요거 동삭지구 같은 경우가 이제 웬만치는 개발이 되고 있고, 그래서 요 부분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본 국도변이잖아요. 일본 국도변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괜찮고, 어, 지하철역도 아까 지제역 보여드렸잖아요. 그 부분도 괜찮고, 그래서 위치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제 이게 음, 수변 라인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를 얼마가 책정이 될지 그게 이제 제일 관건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다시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시 홈페이지로 왔는데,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사전 방문 예약을 해야 된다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바뀐 문화가, 예약 문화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냥 예전에는 그냥 가면은 다 방문해서 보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사전 방문 예약이 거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년이 흘러가니까. 그리고 청약 일정이 나와 있죠. 어저께 특별 공급을 했고, 오늘 일 순위 청약, 그리고 내일 이제 기타 지역 일 순위, 그 다음에 삼월 삼일 날 당첨자 발표, 이렇게 돼 있고, 홍보 영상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홍보 영상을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지단지에 대한 지제역 미래가치를 바로 여기에라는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평택지제역 프리미엄의 완성, 푸르지오 라이프의 시작. 안녕하세요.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들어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동영상을 보셨죠? 동영상을 보셨는데 그 동영상 안에는 유니트나 이런 부분들, 구조나 그리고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알려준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조금씩 조금씩 조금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특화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도 뭐 할 수 있어요. 얘기는 하는데 그 대신에 다 유상이라는 거. 유상이면 지금 분양가 플러스 유상이 나오죠. 요즘에는 유상을 한다는 게 발코니 확장 그거 하는 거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에어컨까지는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유상이라는 부분들이 뭐를 할지는 선택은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오늘 이제 저희 직원이 그 유니트를 갔다 왔다고 얘기는 하는데, 음, 그 안에 구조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괜찮다고 얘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뭐 B타입이나 A타입 같은 경우도 괜찮다고는 얘기는 하는데 그 드레스룸도 또 괜찮다고 얘기하고 전반적으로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거기에 플러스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제 옵션이나 분양가 이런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조감도고요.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서는 얘기하는 거는 뭐 이런 부분들은 뭐 푸르지오니까 잘 할 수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일렬로 딱 들어서면서 다 남향받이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단지 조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런 식으로 공원화 시켜서 하는 추세니까 이런 부분들도 그렇다고 보고요. 그리고 뭐 잔디마당이나 뭐 sunken garden 이런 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나 비슷한 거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보면은 뭐 배드민턴장까지도 이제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 단지 배치도를 보면 여기가 이제 구 동, 팔 동인 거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일 동하고 이 동이 있는 거죠. 지금 방향 자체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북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방향 자체가 이렇게 보여지시면 되는 거예요. 동서 남쪽, 북쪽은 이쪽이니까 동서 남쪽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 여기가 이제 수변 라인 쪽이에요. 통복천이라고. 그래서, 어, 구도심에 있는 통복천이 사람들이 산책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기를 가면 갈수록 더 이제 잘 개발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감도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호수 배치도는 제일 높은 층은 뭐 이십팔 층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필로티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안에 구조, 그 다음에 분양가, 확정되는 옵션비, 그게 얼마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이게 몇 층이 됐던 뭐 몇 동이 많건 남서향이나 뭐 이런 방향은 중요하죠. 근데 층이 뭐 이십팔 층이건 삼십이 층이건 이런 거는 뭐 중요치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분양 안내문이에요. 안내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일정은 이제 보여드리죠. 오늘 이십삼 일이니까 일 순위가 이제 그 기타 지역 일 순위가 끝났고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거의 완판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 일부 남아있는 게 오늘 기타 지역으로 끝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일정도 일정이지만 뭐 발표일은 삼월 삼일인 거고 그 안에 이제 분양가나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푸르지오는 워낙에 평택에서는 인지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수변 라인이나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충분히 가능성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거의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글씨를 좀 크게 보여달라고 화면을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좀 키웠어요.
그래서 팔십사 타입 단일 평수로 나오고요. 이 타입은 에이비씨 세 타입이 있고, 이 세대수는 총 세대수는 팔백십이 세대 요 정도 되고, 제일 많은 게 A 타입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 B 타입, 그 다음 C 타입이 많고요. 그러면 공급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보여드릴게요. 여기 공급 금액 및 납부 일정 이게 나오고 있고요. A 타입, B 타입, C 타입이 나오고요. 자, 일 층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분양 가격이 그닥 중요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기준층 이상으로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기준층은 오 층 이상을 보거든요. 그래서 오 층 이상으로 봤을 때 오억 삼천오백삼십삼만 원이에요. 공급 가격이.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거의 삼십삼 평형이라고 보는데, 그렇게 되면 한 천육백 선? 그 정도 되는 거죠. 지금 기존에 아파트 분양했던 거 그게 이제 천사백 선에 분양이 됐는데 여기는 이제 천육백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B타입도 지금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B타입 같은 경우에도 오 층 이상이 오억 삼천사백사십일만 원이고, C타입은 여기 오 층이 오억 삼천삼백이십오만 원 정도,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정은 지금 이렇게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잔금인 거고 큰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입주하기 전까지 이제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추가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선택을 먼저 해놔야 되니까 계약 시에. 그래서 이제 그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발코니 확장비 공급 금액이 있어요. 발코니 확장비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천사백구십팔만 원 정도, 그 다음에 B타입은 천삼백구십이만 원, C타입은 천사백삼십오만 원 정도로 발코니 확장비는 들어가 있고요. 이거를 플러스 한 개 이제 분양 가격에 대해서 평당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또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발코니 확장비는, 발코니는 다들 확장을 하시니까 발코니 확장 안 하시는 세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세대를 확, 확장을 안 하는 이유가 확장을 안 하면 정말 작거든요. 그래서 확장은 다 하세요. 그러면 이게 분양가에 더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옵션이 너무 많아서 그 옵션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주방 가구 키 큰, 키 큰 장 선택인데 이거는 무상이에요. 무상도 있어요. 뭐 김치냉장고 상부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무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A타입하고 C타입 정도는. 그리고 현관 중문 이건 유상인 거고, 그리고 금액은 이제 한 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거고, 거실 주방 마, 마감, 바닥 마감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주방 상판 마감 이런 부분들이 또 추가로 유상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선택을 하시면. 그리고 클린존 옵션이라고 해서 복도 수납장 및 의류관리기, 이게 이제 스타일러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납장하고 같이 들어가면 뭐 이런 식으로 금액이 책정이 되는 거고요. 그거는 타입별로 다 있는 금액인 거고, 요거는 이제 유상으로 선택, 또 유상이 있는 것 같아요. 평면 옵션이라고 해서 드레스룸, 침실, 뭐 침실 이, 삼 이렇게 해서 폴대형 시스템 선반, 여기는 이제 미설치인 거고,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또 이게 평면 옵션이라는 게 저는 어, 여기 드레스룸 안에 있는 그 내부 벽 이 부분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레스룸에 폴대형 시스템 선반을 하면 이 금액이 더 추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추가. 거실 발코니 도어 옵션, 거실 발코니 도어 미설치돼 있고 설치되어 있는 유상안이 있고요. 원래는 미설치인데 설치하면은 유상, 이게 이제 또 돈이 또 들어가는 거고요. 조명 특화 옵션이라서 조명을 또 특화시켜 가지고 바꿔줘요. 이게 이제 엘이디 조명을 해서 또 기본적으로 바뀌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이 부분은 일 안은 두 대, 이 안은 네 대, 거의 네 대 정도는 해요. 삼성전자 제품이 들어가는 거고요. 네 대 정도 하면 오백팔십만 원 정도. 저희가 입주하고 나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한 지가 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저희가 새로 하려고 하니까 이게 기존에 있는 가구들이 다 있는 상황에서 설치를 하니까 먼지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설치하는 것도 힘들고, 그때 저희가 엘지 거를 했었는데 그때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한 거의 이 년 전에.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이제 장단점이 있죠. 어느 누군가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당장 이거를 선택을 하면 모델 넘버링이 선, 이제 선택이 되니까 제품이 이 년 후에 입주한다 그러면 이게 이제 이 년 전 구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를 할 때 다 같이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후자. 지금 하셔야지 나중에 편하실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저는 하고 들어가라고 얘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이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에어컨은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또 옵션이 있는지 볼게요. 그리고 또 옵션이 있는 게 시스템 청정 환기, 이게 이제 유상으로 되어 있어요. 환기 시스템을 이제 공기청정기를 달아주는데 이게 이제 두 대냐, 세 대냐, 다섯 대냐 이거에 따라서 금액은 또 달라지죠. 공기청정기 다들 각각 방에 다 있잖아요. 그 이제 그런 부분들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 그 다음 빌트인 가전도 유상. 이게 이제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전기 오븐도 이것도 유상이더라고요. 저희는 전기 오븐까지는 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유상으로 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 식기세척기나 이런 부분들도 다 있는 거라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할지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가가서는 이제 모델하우스를 보고 왔는데 구조나 이런 거는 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 옵션을 하게 될 경우엔 비용 발생이 더 많이 돼요. 비용 발생이 많이 되는데 한 오천 정도가 더 들어요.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면 분양가격 오억 오천 정도 생각을 하고 거기에 발코니 확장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른 옵션들 들어가고 그러면 육억. 삼십삼 평이 이제 육억이 나오는 시대가 된 거죠. 평택도. 그래서 이 정도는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일단은 대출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 그거를 확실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옵션 부분은 필요한 거는 하고 필요치 않은 거는 추후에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일단은 확장은 하셔야 되고 거기에 에어컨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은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두 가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나머지는 선택사항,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며칠에 걸쳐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정이 바쁘다 보니까 지금 며칠에 걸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게 청약이 마감이 됐죠. 제가 처음에 찍었을 때는 일 순위 들어가는 그날 찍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어, 청약이 끝났어요. 지금 일 순위 전 타입 마감이 됐고요. 일 순위에. 그리고 경쟁률은 삼백구 대 일 정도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청약이 마감이 됐으니까 삼월 삼일 날 동호수가 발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이 어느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다 괜찮고요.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요 백일 동하고 백구 동 요것만 제대로 안 걸리기만 하면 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변에 인기가 좀 있더라고요. 안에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괜찮았다고 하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청약이 마감이 됐는데, 어, 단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분양가가 너무 높다라는 거. 그거가 이제 제일 관건인 거죠. 분양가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분양이 다 됐으니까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고요. 세대수는 팔백십이 세대, 전 세대가 팔십사 타입 에이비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동은 아홉 개 동인 거고 이십팔 층까지 지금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분양가가 오억 삼천이백오십만 원 요 정도 되는데 평당가는 천오백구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확장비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끼고 천오백구십오만 원이거든요. 어, 저희가 분양 사무실에 가가서는 인, 저기 홍보관 봤을 때, 어, 이런 확장비나 아니면 옵션 다 플러스 했을 때는 오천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해요. 오천만 원 정도. 그렇게 되면은 육억에서 조금 빠지는 돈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은 천육백만 원이 훨씬 더 넘어갈 거고요. 이거 타입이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일 순위 경쟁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C타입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입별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A타입 같은 경우에는 A타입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방 두 개에 이제 드레스룸하고 요런, 요런 부분들, 그리고 안방에 이제 욕조가 있다라는 게 특이한 점, 공동 화장실에 욕조가 없는 거, 이런 부분들이 특이하고요. 어, 여기 세면대, 건식 세면대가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좀 특이한 부분인 거고, 그 다음에 옵션 자체를 뭐 그 스타일러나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이제 집어넣었었던 게 조금 저기 한 거고요. 여기에 이 부분들 같은 경우가 뭐 일반적인 그 상황인 거고요. 이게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인 거고요. 지금 거실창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가 공기 정화기 있는 부분인 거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 부분, 이쪽이 팬트리 공간에 팬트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잠시 나가면 여긴 주방 부분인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주방이면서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 뭐 봤을 때는 건조기하고 세탁기하고 요 정도. 그리고 여기가 이제 구조가 조금 작죠. 그리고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주방하고 식탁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같은 경우 이 창도 굉장히 넓고 괜찮아요. 이런 부분들인 거고, 이게 이제 에이 타입인 거잖아요. 문을 닫아 놓고 지금 거실 쪽으로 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안방 부분의 욕실, 그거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침실이거든요. 침실 부분인 거고, 이게 이제 들어오는 문이겠죠. 여기가 빨래대 있는 쪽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러니까 붙박이장 비슷한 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여기는 이제 우리가 화장할 수 있는 그 파우더 룸 그 정도 되는 거고요. 드레스룸을 열으면 이 공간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리고 창문이 이렇게 있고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욕실이 있죠. 욕실에 보면, 어, 이 창이 이게 미닫이, 여기는 이제 미닫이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기가 있는 거고, 양변기가 있는 거. 이게 욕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특이하다는 거죠. 요 부부 침실에 욕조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봤을 때 애들이 욕조 있는 거를 꽤 좋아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다 그냥 뜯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괜찮은 거고, 그게 건식하고 그 다음에 건식 세면대, 그리고 스타일러 있는 부분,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공동 화장실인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건식 세면대, 이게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 부분이 지금 스타일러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근데 이거를 열어볼 수가 없네요. 이게 이제 스타일러 있는 부분인 거고, 이게 이제 B타입이거든요. B타입에서 이게 거실, 거실 창이 굉장히 넓고 에어컨 있는 자리, 공기청정기 있는 자리, 이게 조명까지도 다 옵션이더라고요. 하나호텔까지 다 옵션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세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 있죠.
건식 세면대가 있으면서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면 욕조가 없는 거, 공동 화장실에 그 부분인 거고, 그 부분인 거고, 여기에 이제 수납장이 있고, 방 세 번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작은 방하고 큰 방하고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팬트리 공간 또 있는 거 구석구석 잘 해놓기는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평당가가 너무 세다, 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세버리면 어, 고덕신도시에 분양하는 곳들은 이거보다 더 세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주방에 이제 팬트리 공간까지도 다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용도실이 이 C, B타입이 그 A타입보다는 조금 더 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 기존에 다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소사벌지구인 거고, 이쪽에는 동삭지구인 거고, 이쪽에는 세교지구인 거고, 웬만치 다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괜찮은 거고, 그리고 스카이, 음, 한번 road view로 한번 수변이 어느 쪽인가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변이거든요. 그리고 좀 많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변에 이게 지금 형성시켜준 게 아니고 그 전부터 계속 사람들이 산책을 하고 했던 부분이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어요. 예전에는 정말 냄새도 많이 나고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던 상황이다 보니까 입주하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계제가 충분한 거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위치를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거리가 그닥 멀지 않고, 여기 지제역 들어가는 이 부분도 그닥 멀지는 않은데 지제역이라고 보기에는 힘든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평택역이 또 있거든요. 평택역까지 가기에는 조금 거리 부분이 조금 있는데 평택역이 어찌 보면은 더 가까울 수가 있는 거고, 잠깐만요. 여기가 있-, 평택역이 어찌 보면 더 가까울 수가 있는 거고, 주변에 학교나 이런 부분들은 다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청약을 하셨으면 일단은 기다려 보세요. 기다려 보시고, 어, 당첨이 되면 계약을 해요 말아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계약은 진행해는, 진, 계약은 진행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들고요. 왜냐하면 괜찮거든요. 이 부분이. 이게 괜찮다라고 말을 하는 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주변 이 가격, 여기 일 호, 저 일 번 국도변을 경계로 해서 이 바깥에는 구도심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분양한 지 얼마 안 됐던 그런 아파트인 거고, 지금 이게 이제 현대아파트 쪽이거든요. 현대힐스. 얘네들이 금액이 지금 오억 오천대, 오억 육천대인 거죠. 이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이 푸르지오가 이 미래 가치를 다 적용해서 분양을 한 거라고 그렇게 생각밖에 안 드는 거죠. 이 금액대니까.
그리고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서재 자이 예전 물건이라 이 금액인 거고요. 지금 요게 이제 지금 그 가격대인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미래 가치를 포함을 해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들고요. 전체적으로 청약이 됐어요. 저 당첨됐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요? 계약 진행하셔야죠. 근데 내가 정말 대출이 진행이 되는지 그 부분. 대출 진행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대출 진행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어, 어찌됐든 간에 지금이라도 이 분양을 받으셔야 되는 상황 같고요. 이게 가격이 더 내려가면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주변 시세가 이 정도 깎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정도에서 우리는 이제 오를 거를 남겨두는 거고, 평택 자체가 인구 유입이 정말 많이 되니까 그런 부분도 플러스가 될 수 있는 큰 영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치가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역세권은 아니지만 위치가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위치 괜찮고 다른 것도 다 괜찮은데 분양가가 조금 높다라는 거, 그게 이제 한 가지 흠이기는 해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당첨되시기를 바라고요. 그거 당첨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세금 관련은 저희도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따로 알아보셔야 되는 거고, 지금 세금 관련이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어떻게 해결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당첨되기를 기대하고요. 그리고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뭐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이상으로 부동산 다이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